충주 정기 투어인 감성투어가 올해 첫 발을 뗍니다. 증평군이 오는 십오일 인삼문화의 날 체험마켓 봄행사를 엽니다. 지역별 소식 김소영 기자입니다.
충주 중원문화재단이 내일 연중 첫 정기 투어인 충주의 봄에 가봄을 시작합니다. 충주 체험관광센터에서 시작하는 이번 투어는 야생화 다육이 심기 체험, 수안보 벚꽃길 산책 등 봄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다양한 체험 행사가 예정돼 있습니다. 충주 감성투어는 매월 둘째 주 토요일에 테마별로 진행됩니다. 이번 투어 참가에는 식사와 체험 비용 등 총 삼만 원의 이용요금이 듭니다.
벚꽃의 개화 시기가 이른 것이 다소 아쉬울 수 있지만 수안보의 벚꽃은 개화 시기가 늦어 활짝 핀 벚꽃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
증평군이 오는 십오일 올해 첫 인삼문화의 날 체험마켓 봄행사를 엽니다. 인삼문화의 날 체험마켓은 계절별로 한 번씩 진행되는 사계절 행사입니다. 특히 올해 가을 행사에서 이십 주년 기념 풍성한 행사가 예정돼 있습니다. 증평군은 인삼을 활용한 음식과 제품 만들기는 물론 다채로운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해 지역경제 활성화 효과가 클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제천시가 결원 인원 충원을 위한 환경미화원 여섯 명을 공개 채용합니다. 신청 기간은 오는 십 일부터 삼 일 동안이며 시청 자원순환과로 방문하거나 등기 우편으로 접수하면 됩니다. 지원 대상은 만 십팔 세 이상 육십 세 미만으로 남성의 경우 병역 의무를 마쳤거나 면제된 사람이어야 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소영입니다.